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부활의 산소망과 부활신앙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살고 있지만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존엄성을 가진 고유한 인격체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 사람을 고유한 인격체로 창조하시는데 그 사용하시는 방법은 아주 과학적이고 논리적으로 살펴볼 때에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 하나는 유전적인 방법입니다. 각각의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 자녀를 생산함으로써 부모의 유전적 형질이 오묘한 조화를 이루어서 후손에게 이루어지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생물학적으로 우성인자가 유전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환경입니다. 지금 우리는 각각 교회에 출석하면서 한 믿음을 가지고 함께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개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생활하는 환경이 다르고 향유하는 문화나 취향도 다르고 개인적으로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도 제각기이죠. 읽는 책도 다르고 같은 음식을 놓고 둘러앉아서 음식을 먹어도 선호하는 반찬이 다 다릅니다. 뭐 하나 똑같은 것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마다 유전적으로나 환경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가치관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각기 살아온 인생이 다르기 때문에 가치관이 다를 수밖에 없고 모든 사물과 사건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람이 무엇으로 판단의 기준을 삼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가치관과 그에 따른 판단의 기준이 다른 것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의 판단이 다 옳은 것으로 존중될 수 있는 것은 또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판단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세상에는 온갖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오판의 핵심에 대해서 예수님은 24절에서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는 사람의 생김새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진실이 오해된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행동이 오해를 받고 계셨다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행동이 오해를 받으셨는지 요한복음 5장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고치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지요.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는 오해를 사게 된 것입니다. 이 오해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은 진실을 규명하고 계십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였느냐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할례를 행할 수 있도록 율법이 규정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할례는 신체의 일부분에 대한 의료 행위인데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온전케 치료한 일이 어떻게 안식일을 범하게 되는 것이냐. 그런 오해와 비난은 정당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판단의 근거로 삼으신 말씀이신 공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공의란 선과 악을 공평하고 옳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진실을 분별해서 사실을 사실대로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공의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든다면 신명기 16장 19절 말씀을 보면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불의한 재물을 탐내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죠.
요즘처럼 어려운 때에 정말 이 빠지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재물에 대한 것인데, 이 재물이 올바른 판단을 그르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돈에 눈이 멀면 부모 형제도 몰라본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것 하나만이라도 조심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을 제어하고 그리스도인답게 넉넉한 마음으로 적은 것이라도 베풀기를 힘쓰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들이 율법에 대한 그릇된 욕심으로 예수님을 오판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는 이 물질에 대한 집착이 오해와 불신을 불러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모든 면에 우리가 불의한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의를 우리가 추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 역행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우리의 주님 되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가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고 또 뒤바뀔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